텃밭에 심으면 좋은 작물입니다. 부추입니다. 부추는 모종을 심든지 씨앗을 뿌리든지요. 3월달에 한 중순쯤 뿌리면 되거든요. 모종도 그때 심으면 되고요. 한번 해놓으면은 뭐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4년이고 5년이고 계속 수확해 먹습니다. 제가 지금 부추 요게 모종 심은 지가 한 6년 됐거든요. 그럼 봄부터 수확은 제가 봄부터 하거든요. 하면은 한 평만 심어도 거의 한 1년에 한 30번 이상 수확합니다. 거의 4월달 넘어가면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은 한 평만 심어도요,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수확합니다. 부추가 이것도 남자들한테 좋다 하잖아요. 기력 증진한테 좋습니다. 술 많이 드시는 분 있죠. 간 해독하는데 좀 도움됩니다. 이게 술 많이 먹고 부추 홍합 내가지고요, 부추국 끓여 놓으면은 술 해독됩니다. 비 오는 날 막걸리하고 딱 부추 찌진 부치가 먹으면 또 맛있잖아요. 이게 제가 이제 풀 관리를 안 해가지고 부추하고 풀하고 같이 자랐네. 부추 키우는 쉬워요. 한번 해놓고 풀만 잘 뽑아주면 됩니다. 그러고 한 번씩 야들 퇴비를 미리 겨울에도 좀 많이 주시고요. 웃그름으로 퇴비 주는 게 좋습니다. 집에 가서 따다마야 되겠네. 풀하고 부추하고 같이 자라가지고. 제가 다 수확하고요. 나중에 이것도 호미로 겨울 되기 전에 좀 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이 부추 마지막 수확이 되겠네요. 11월 10일입니다. 부추는 농약도 칠 필요 없어요. 그냥 풀만 잘 매주면 퇴비 한 번씩 뿌려주고요. 또 웃그러면 또 퇴비 뿌리기 힘드니까 유박 같은 게 있죠. 유박 같은 거 뿌려주면 됩니다.
제가 한 손으로 휴대폰을 찍고 있기 때문에요. 손으로 제가 부추 뜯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가위로 밑에 조금 낮춰 가지고요. 가위 말고 칼로 하시면 칼로 밑에 좀 낮춰 가지고 한 1cm나 떼어 가지고요. 그걸 자르면 됩니다. 그래 수확하면 여름 같은 경우는 5월달, 6월달, 7월달, 8월달 이럴 때는 거의 한 열흘에 한 번씩은 충분히 수확 가능합니다. 한 평 심으면은 한 두 번씩 나눠 하니까요. 한 5일에 한 번씩 또 계속 수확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텃밭 하신 분들은 요런 부추 심으면 좋아요. 계속 먹을 수 있게 텃밭에 오면은 계속 수확할 수 있는 작물을 심으면 좋아요. 언제든지 수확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. 나중에 며칠 있다가 제가 어제 오늘 새벽에 비가 촉촉해 가지고요. 땅이 꼼꼼하네. 요마에다 따다 놓으면은 많습니다. 부추전 하나, 부추전도 부치고 잘하면 또 따다 놓으면 부추김치도 조금 더 하면 되겠네. 혹시 부추 좋아하시면 내년에 텃밭에 부추 한 3월 중순쯤 돼가지고요. 부추 씨앗이든 모종이든 한번 심어 보이소. 심는 간격은 여기 띄우는 간격 있죠. 띄우는 간격은 한 15cm에서 한 20cm, 한 20cm 띄우면 됩니다. 20cm 띄우고 요 줄 간격 있죠. 줄 간격은 한 15cm, 안 그러면 10cm 되고요. 그런 식으로 쫙 해가지고 심으면 됩니다. 한 평만 심으면 실컷 먹습니다. 부추. 엄청나게 먹어요. 오늘 오후에는 제가 내일 아침 춥다 하기 상추 좀 덮어야 될 것 같아요.
아침부터 상추 라면이 좀 땡기네요. 그래서 상추 좀 수확합니다. 요 새파란 상추가 상추 라면이 좀 맛있어요. 요 색깔 있는 건 약간 쌉스름합니다. 근데 요거 새파란 거죠. 청치마 상추 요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좀 달달합니다. 상추 라면 제가 끓이려고 숨어 있는 거 좀 수확합니다. 저기 가서 좀 더 수확해야 되겠네요. 좀 더 수확해 가지고 상추 라면 끓여 먹어야 되겠네요.